네, 구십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구십팔 페이지 관계대명사는 that에서 유의할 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hat에서 유의할 점은 관계대명사만 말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that이 관계대명사인 경우도 있지만 접속사인 경우도 있다. that이 관계대명사인 경우와 접속사인 경우는 좀 구별하고 있어야 헷갈리지 않는 중요한 어떤 면이 있습니다. 그거를 예문을 갖고 좀 접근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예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퀴즈에 있는 예문인데요. 첫 번째 예문은 He was not the man. 다음에 that he had been ten years ago가 되겠습니다. 자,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십 년 전에 그랬던 그 남자가 더 이상 아니었다. 과거에 만났을 때 그 남자가 그보다 더 십 년 전에 그 사람의 모습과는 상당히 변해 있더라. 그런 얘기가 되겠죠. 두 번째 문장. It is unbelievable. 그 다음에 that he is a genius. 그가 천재라는 것은 하, 믿을 수 없는 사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문장이 잘 제시되어 있죠. 이 두 개의 문장을 볼 때 두 개의 that의 차이는 두 가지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that의 기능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that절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의 that절은 해석해보면 그는 십 년 전에 그 사람, 십 년 전에 그 사람, 십 년 전에 그랬던 그 사람, 이렇게 that절이 man을 꾸며주게 되어 있습니다. that절의 기능이 형용사절이므로 형용사절을 이끄는 that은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니까 이거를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규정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것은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했지만 it은 가주어 또는 형식주어죠. it이 가리키고 있는 게 바로 여기 있는 that절을 가리키니까 이 that절이 사실상 is란 문장의 주어다 이 얘기죠. 주어는 명사만 될 수 있으니까 명사절이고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은 접속사라고 부르더라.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이고 접속사 that절은 명사절이라는 것을 익히 알고 있는 사람이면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사실 좋은 접근 방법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절로서 그 품사를 다시 규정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절을 이끄는 게 이런 품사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야 이런 절 속에서 품사가 이렇게 된다. 이런 절이기 때문에 품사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연역 추론이 가능한 거죠. 근데 절을 통해서 그 품사를 다시 규정하지 말고 그 품사 자체를 보면서 그 품사가 뭔지를, 그 품사의 쓰임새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그거는 뭘 이용하면 될까요? 우리가 여러 번 계속 정보할 때 했지만 접속사와 관계대명사의 차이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즉 그게 어떤 절을 이끄는지 모르고 있더라도 접속사와 관계대명사의 차이점가 뭔가만 정확히 알고 있다면 쉽게 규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접속사와 관계대명사 차이점이 뭐죠? 관계대명사는 관계, 즉 접속 기능에 뭘 더한 거예요? 대명사 기능을 더한 거죠.
즉, that이라는 게 단순히 두 절을 연결하는 기능에 머물고 있다면 접속사고, 두 절을 연결하기도 하지만 스스로는 대명사 구실 또는 명사 구실을 하고 있다면 그걸 관계대명사라고 부를 수 있겠죠. 문장을 한번 볼까요? 이 문장을 딱 보면 이 문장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뭐가 없어요? 비동사에 보어가 없죠. 이 보어가 없다는 얘기는 없는 게 아니고 이게 보어 구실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that이 보어 구실을 하고 있으니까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지. 대명사인데 절과 절을 연결하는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하지만 이 문장을 보시면 주어, 동사, 보어가 다 있죠. 그러면 이 that이 주어도 아니고 보어도 아니니까 대명사로서는 할 일이 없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단지 절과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일 뿐이다. 이걸 다른 각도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that을 뺐을 때 오른쪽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왜? 보어가 빠졌으니까 불완전하지. 하지만 이 경우는 that을 빼도 오른쪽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오른쪽 문장만은. 왜요? that은 오른쪽 문장에서 아무 기능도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따라서 그것을 표로 정리한 게 바로 구십팔 페이지의 표입니다. 이해가겠죠? that이 접속사로 쓰이면 해석은 하는 것이 되는데 명사절을 이끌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that 뒤에 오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라는 것이다. 왜냐? that은 뒤에 절에서 아무 기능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단지 절과 절을 연결하는 기능만 하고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로 쓰인다면 that 뒤에 오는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다. 왜? that이 대명사로서 뒤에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쓰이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런 각도로 that을 구별하는 게 중요하겠다 이거죠. 자, 그렇게 하면 실제로 토, 어, 토플이나 수능이나 토익 문제 등을 풀 때 실제로 that을 구별하는 것에 좋은 단서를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that 마지막 내용으로서 유의할 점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마지막 얘기로 넘어가는데요. 기타 주의할 관계대명사 구분입니다. 기타 주의해야 된다는 것에서 첫 번째 건 이중 제한입니다. 영어로 double restriction 이렇게 돼 있죠. 영어에서 제한, restrict란 뜻은 modification, 수식이란 말과 같은 말입니다. 제한한다, 수식한다, define, 규정한다 다 같은 말입니다. 뒤에서 수식함으로써 앞에 수식받는 명사의 내용을 좀 더 규정하고 좀 더 제한하는 이런 의미가 있죠. 제한이란 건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a boy가 있다. 그러면 boy 또는 복수를 해봅시다. boys. 얼마나 boy들이 많습니까? 이 boy, 저 boy, 저 boy 굉장히 많잖아요. 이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crazy about hip hop. 그러면 그 많은 boy 중에서 뒤에 수식어절을 붙임으로 해서 이 boy의 규모가 상당히 제한됐죠. 힙합을 좋아하는 boy로 제한됐잖아. 그러니까 제한이라고요. 그래서 제한이란 말이 나와주면 우리 관계대명사 제한적 용법 할 때 나왔죠? 제한, 아, 수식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볼 때 지금 나온 제목이 뭐죠? 이중 제한입니다. 이중 제한이란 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선행사 하나를 놓고 관계절이 두 번 수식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선행사 명사 하나를 놓고 관계대명사절 두 절이 한 번, 두 번 수식한다는 얘기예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Can you mention? Can you mention anyone? 그다음에 거기 있는 문장을 좀 단기적으로 볼까요? That we know. Who is as he? Who is as he? 응? 맞나요? Who is as he? 예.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that절도 관계대명사들이고요. 이것도 관계대명사입니다. Who is as me보다 who is, who, who is like him 할까요? Who is like him. 예. 앞에 as가 없네요. Who is like him. 예문을 약간 바꿀까요? 예. Who is like him. 자, can you mention anyone that we know who is like him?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that we know가 anyone을 꾸며주는 거 아시겠어요? 이게 없다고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하나 대볼래? mention이 언급하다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될 수 있니? 요게 없다고 보세요. Anyone 꾸며주는 거 알겠죠? 어떤 사람이 그와 유사한 거니까 그만한 사람, 그만한 사람을 댈 수 있니? 역시 이것도 anyone을 꾸며주죠. 즉 that절과 who절이란 두 개의 관계대명사들이 둘 다 anyone을 꾸며주기 때문에 두 번 수식한다고 이중제한이라 그러는 거죠. 어렵지 않죠? 이중제한을 한국말로 아주 매끄럽게 해석하는 방법은 첫 번째 관계절을 해석하고 가운데 중자를 집어넣는 거예요. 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그만한 사람을 댈 수 있니? 됐죠? 이렇게. 그럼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There is something that passes for heroism which is not heroism at all. Heroism은 hero에서 왔죠. There's a hero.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 When you look inside your heart. Mariah Carey 노래죠. Hero, 영웅. 여기에 아이에스엠이 붙었습니다. 아이에스엠이 붙으면 주의일 수도 있지만 영웅주의 그러면 좀 이상하니까 영웅적 행동 정도 할까요? 그럼 passes for heroism이니까 이 pass for 뭐뭐로 통용되다, 뭐뭐로 통하다죠. 영웅적 행동으로 통용되는 것 중에 전혀 그런 것이 아닌, 전혀 영웅적 행동이 아닌 그런 것도 많죠. 만용이거나 한순간에 잘못된 생각이거나 호도당했거나 이렇게 해서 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어쨌건 간에 이렇게 관계절 두 개가 똑같은 선행사를 수식하는 경우가 있으니 이 점도 각오해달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 마지막 구십팔 페이지 있는 부분은 말이죠. 삽입절을 포착하라 이 얘기인데요. 삽입절을 포착하라는 건 이미 한번 했던 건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가요? 자, 가물가물한다고 생각하고요. 한번 보시면 기본절은 뭡니까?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기억나죠? 뭐라고요? 제가 그거 외셨죠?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이상하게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두 개 보인다. 그럼 어떻게 된 것이다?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오는 주어 동사가 삽입된 것이다.
그리고 그 관계대명사는 무조건 뭐다? 무조건 주격이다. 기억나는가요? 나요? 나는 사람은 삼 강인가 사 강인가에 제 수업을 열심히 들은 학생이고 그거 안 듣고 아무거나 클릭했거나 아니면 공부 열심히 안 하는 학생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안 나는 학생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해 볼까? 네. She was a teacher. 이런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I thought she loved us very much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녀는 teacher다. 나는 그녀가 우리를 굉장히 사랑한다고 생각했다. 이때 she와 teacher는 같은 것이고 요 teacher는 또 she와 같죠. 따라서 앞에 주절과 똑같은 것을 가리키고 있으면서 그것이 대명사로 표현될 수 있다면 요거를 뭐로 바꿀 수 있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주격이죠. 관계대명사는 관계절 맨 앞으로 나가니까 어떻게 된다? who가 맨 앞으로 나간다. 그럼 어떤 모양이 되겠습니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짝. 이렇게 되겠죠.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나왔죠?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왜 이렇게 동사가 붙어버렸냐? 사실은 요놈이 여기 있던 건데 인칭대명사가 아니고 관계대명사로 바뀌다 보니까 앞으로 튀어나와서 오히려 주절이던 놈이 중간에 끼어 들어갔지. 관계대명사절에서의 삽입은 항상 이 삽입된 게 원래 관계대명사로 연결하기 전에는 주절이었습니다. 원래 I thought she loved 아닙니다. 종속절의 주어가 관계대명사로 빠져나가니까 이게 삽입이 된 거죠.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낼 수 있다고요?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그러면 동그라미 딱 쳐버리고 짝짝 주어, 동사. 짝짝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내가 얘기했지만 이렇게 삽입이 잘 되는 동사라는 건 결국 뒤에 절을 취할 수 있는 동사라는 걸 말해주니까. 왜? 절을 취할 수가 있어야 이 절의 주어가 튀어나갔을 때 삽입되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삽입이 잘 되는 동사라는 것은 뒤에 절을 취하는 건데 이게 무슨 절이야? that절 아닙니까? that이 생략된 that절이죠. That절을 목적으로 하는 동사는 삽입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따라서 구십팔 페이지 뭐라고 돼 있어요? V, 즉 삽입이 잘 되는 동사 뭐라고 돼 있죠? Think, believe, suppose, guess, imagine, say, know, hope. 공통점 뭐야? 전부 that절을 목적으로 하는 동사죠. 하나 써놓을까요? That절을 목적으로 하는 동사는 삽입이 잘 된다. 왜 그러냐? That절에 있는 주어가 튀어나와서 삽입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알겠죠? 따라서 이런 동사의 속성을 알고 있으면 관계대명사 나올 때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이거로 맞출 수도 있겠지만 어? That절을 취하는 동사가 중간에 있네? 아, 삽입이겠구만. 쉽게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따라서 구십구 페이지 빈칸에 who 됐죠? 두 번째 문장이 어떤 게 삽입인가 찾아볼까요? 아, 찾을 수 있죠. know하고 is가 붙어 있잖아요. I know 가르쳐볼까요? I know가 삽입이죠. 그 다음에 do what you believe is right. 뭐가 삽입이에요? You believe 이게 삽입이죠.
자, you believe. 자, 그럼 되고요. 마지막. He narrowed the field of applicants to the three blank. He thought blank best qualified for the position because of training and experience. 아, 문장 굉장히 기네요. 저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He narrowed. 자, 카메라 하시는 분 저를 좀 따라오셔야겠습니다. He narrowed the field of, field는 범위라고 합시다. 여기선 엑셀 할 때 많이 쓰죠. Field of applicants. 자, 지원자의 범위를 좁혔다. 좁혔다는 건 축소했다는 얘기죠. 지원자의 범위를 몇 명으로 좁혔다? To the three. 세 명으로 좁혔다. 그리고요. Blank. He thought. 다음에 blank는 비동사를 씁니다. Best qualified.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자, 자 그는 지원자가 예를 들면 오백 명이었다고 봅시다. 지원자가 오백 명인데 그 오백 명을 세 명으로 줄였다는 얘기야. 그러면 압축했다, 축약했다, 일 차 선발했다 이 얘기죠. 자기가 생각하기에 그 직책에 best qualified, 최상의 자격 조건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세 명을 줄였다 이 얘기죠. 잘 보시면 벌써 thought 다음에 동사가 또 보이는 거 보니까 아, 뭔가 삽입을 말하고 싶은 것 같네요. 자, 이럴 때는 he thought가 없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죠? 음, 범위, 지원자, 삼, 세 명 중에서 best qualified, 최상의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요거, 요거, 요거 중에 어느 겁니까? 범위? 지원자 전부? 세 명. 누구죠? 세 명이 best qualified겠죠? 따라서 세 명을 선행사로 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와주면 되겠죠? 뭡니까? Who죠. 시점이 과거고 three는 복수니까 뭘 쓸까요? were가 되겠죠. 거기에 삽입되어 있는 게 삽입. 예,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동사. 보이죠? 이렇게 돼 있는 형국이 돼 있다 이거지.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삽입을 좀 더 어려운 문제로 선행사의 수까지 찾아서 맞춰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 예, 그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삽입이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that에서 유의할 점에서 접속사 관계사 했고요. 이중제한, 또 삽입절 포착 이 세 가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what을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